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냉장고에 있는 남은 재료들 가지고 부침개를 하겠습니다. 먼저 죽순 이렇게 한 줌 정도 됩니다. 부드러운 부분입니다. 당근 한 다섯 쪽 정도 됩니다. 양파 사분의 일 쪽, 부추 조금, 대파 조금, 랍스타 먹고 여기 집게 부분이 이렇게 좀 퍽퍽하고 그래서 남은 부분, 이 꼬리 부분하고 이렇게 같이 넣어서 하겠습니다. 콩도 찐게 남아서 콩도 조금 넣겠습니다. 콩도 넣겠습니다. 이렇게 잘게 썰었습니다. 달걀 네 개, 부침가루 네 개, 튀김가루 네 수저 넣습니다. 다시마 육수 한 컵 넣습니다. 조선간장 한 스푼 조금 못되게 넣겠습니다. 깜빡했습니다. 청양고추 네 개 넣겠습니다. 청양고추 듬뿍 넣겠습니다.
이렇게 겉이 어느 정도 이렇게 마르면은 뒤집어 주면 됩니다. 맛있는 부침개가 완성이 됐습니다. 간장 양념은 저번에 쪽파장아찌 담았던 어, 작물입니다. 진짜 간이 딱 맞고 부침개 찍어 먹으면 딱 좋습니다. 이렇게 죽순 부침개에 랍스타 야채들 넣어서 맛있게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해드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